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인데요.
이번 거 원두 괜찮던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맛있던데.
회사 근처에 있는 인도 커리집에 왔어요. 난이 무제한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그래서 양껏 먹고 왔지요. 시간이 조금 남아서 책을 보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래도 한 10분 정도는 점심시간에 꼭 책을 읽으려고 하고 있어서 읽었지요. 그리고 간식 한 4시쯤? 퇴근을 하고 합정 교보문고에 왔어요. 바로 문구 코너, 그 모트모트라는 업체에서 나온 플래너를 사러 왔어요. 그리고 펜도 하나 샀지요. 그냥 지나칠 수 없음. 띵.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풍경이에요. 9호선으로 갈아타서 책을 마저 읽고 있어요. 좋아하는 문장을 사진도 찍고요. 고구마도 샀습니다. 이제 못해요. 집에 와서 고구마랑 머드스콘을 먹었어요. 문제집을 풀기 시작합니다. 요즘에는 JPT랑 유통관리사 문제집을 조금씩 풀고 자고 있어요. 회사 간식 창고입니다. 제가 이어폰 한쪽만 끼는 이유는 이어폰이 한쪽밖에 없기 때문이죠. 직원들이 이어폰을 끼고 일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뒤에 있지만 옆에 있지만 슬랙에서 말을 더 많이 하는 것도 있어요. 아, 그러다는데 저렇게 동영상 보니까 거북목 되겠네요. 거북목. 점심시간에 치즈 돈가스를 먹으러 왔어요. 나도 막 저기 앉아서 일하고 싶다. 그렇게 밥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오니 영업 담당하시는 직원분께서 생각이 나서 사오셨다고 아마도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신나서 두 번 봄. 보면서 어느 타이밍에 누구랑 먹을까를 고민했지요. 다시 박스에 넣고 비닐에 한번 싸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퇴근했어요. 내일 먹으려고요. 이날은 역 근처에 있는 서브웨이를 가려고 일부러 지하철을 탔어요. 서브웨이에서 제일 많이 먹었던 거는 터키햄. 햄을 먹고 공부합니다. 이때가 아마 아침 7시였을 텐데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산책 갈까? 갔다가 출근할까? 해서 갑자기 나왔습니다. 그래도 살짝 조금 뛰어올까 해서 러닝화를 신고 나왔는데 한 1km 정도 뛰고 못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몰라 뛸 수 있을까 싶어서 나이키 어플을 끼고 했는데요. 한 2km를 뛰다 걷다 한 20분 정도 해서 집에 온 것 같아요.
운동을 일시 중단합.
자, 다시 이제 출근을 해야겠지요. 9시가 살짝 넘은 시간이어서 조금 한가했어요. 그래서 저도 한가하게 꽃도 찍어보고 출근했지요. 오전 근무를 그렇게 하고 점심에 요거트를 사러 홍대 정문 쪽으로 걸어가는데요. 한 11시 반 조금 넘은 시간인데 홍대는 진짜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점심시간쯤 좀 지나면 좀 나오긴 하는데 진짜 많이 없는 편이에요. 요거트를 사서 돌아가는 길에 홍대 놀이터를 지나는데 이렇게 폐쇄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 날씨 좋다.
페디큐어 제거를 제가 했는데 망했어요. 그릭 요거트로 꽉꽉 채워서 주문했어요. 좋아하는 무화과랑 사과랑 자두? 이런 거. 다른 직원분이 와서 같이 얘기하면서 먹고 자리로 돌아왔어요. 이날도 새 책을 한 10분 정도 읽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간식 시간에 직원들이랑 케이크를 먹고 다음날 샵에 가서 패디를 받았습니다. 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폭풍 분무기질을 하고 커피 한 잔을 해서 자리로 왔는데 전에 신청한 택배가 와 있어서 한번 뜯어봤어요. 다이어트 키트. 조금 사무실이 답답해서 한번 한 10분 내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10분? 5분? 5분? 근처 카페에서 키우고 있는 고양이도 찍고 점심시간이 돼서 요거트를 또 나가서 사왔어요. 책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일단 유튜브를 보면서 먹습니다. 요즘은 그 신박사님 강의를 하나씩 듣고 있어요. 그리고 퇴근 후 룽이랑 샤브샤브, 버섯 샤브샤브를 먹고 한 신상 카페에서 커피를 한잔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배고프지?
이렇게 끝.